이런일의 간증 스토리를 시작합니다. 한때 제 인생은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. 직장에서도 인정을 받았고 사람들에게는 모범적인 가장으로 보였죠. 겉으로는 모든 것이 안정되어 보였지만 제 마음속에는 늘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이 있었습니다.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제 마음의 중심에는 나 자신이 있었습니다. 더 많은 돈, 더 높은 자리, 더 큰 인정, 그 욕심이 제 인생을 조금씩 잠식하고 있었습니다. 주일에도 일 생각을 멈추지 못했고 예배 중에도 휴대폰 알림이 울리면 마음이 흔들렸습니다. 지금은 잠깐만, 이 일만 처리하면, 그렇게 주님은 점점 제 삶의 중심에서 밀려나셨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제가 그토록 의지하던 사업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. 거래처가 끊기고 신용이 떨어지고 한 달 만에 모든 것이 뒤집혔습니다. 함께 일하던 동료들이 등을 돌렸고 가족의 얼굴엔 불안이 가득했습니다. 특히 아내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. 이제 우리 어떻게 살아야 해요? 그 말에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. 자존심은 무너지고 마음 한켠엔 분노와 수치심이 뒤엉켰습니다. 밤마다 술에 기대어 하나님께 따졌습니다. 주님, 왜 제게 이런 일을 허락하십니까? 저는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입니까? 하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. 그저 깊은 침묵만이 제 마음을 감쌌습니다. 그러던 어느 새벽 깨어 기도도 아닌 한숨을 내쉬던 제게 낯선 음성이 들렸습니다. 너의 향유는 어디 있느냐? 그 음성은 단호하면서도 따뜻했습니다. 마치 제 영혼을 꿰뚫는 주님의 질문이었습니다. 며칠 뒤 성경을 읽던 중 요한복음 12장 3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. 그 구절을 읽는 순간 제 마음이 무너졌습니다. 마리아가 부은 향유는 단순한 물질이 아니었습니다. 그녀의 전부였고 사랑의 고백이었습니다. 저는 깨달았습니다. 내가 쥐고 있던 모든 것이 바로 나의 향유였다는 것을. 자존심, 욕심, 인정욕, 두려움, 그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했습니다. 그날 밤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. 주님, 이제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. 돈도 명예도 사람도 다 떠났습니다. 하지만 아직 주님께 드릴 마음은 있습니다. 이 마음을 깨뜨려 주님께 드립니다. 그때 눈물이 쏟아졌습니다. 절망의 눈물이 아니라 회심의 눈물이었습니다. 그동안 제 인생의 주인은 나였습니다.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결국 제 욕심이 주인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. 그날 저는 제 인생의 향유를 깨뜨렸습니다.
그 후 제 삶은 서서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. 아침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눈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. 하루하루는 여전히 버거웠지만 이상하게도 제 마음속에는 이전에 없던 평안이 자리 잡았습니다. 가족들과의 대화가 회복되었고 무엇보다 제 안에 감사가 피어올랐습니다. 오랜만에 교회에 나갔을 때 예전 집사님이 다가와 말씀하셨습니다. 집사님, 그동안 당신을 위해 새벽마다 기도했어요. 하나님이 반드시 다시 세워주실 거예요. 그 말에 눈물이 또 흘렀습니다. 그분의 중보기도가 저를 붙잡고 있었던 것입니다. 그때부터 저는 결심했습니다. 나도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아야겠다. 그래서 매일 새벽 한 사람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. 믿음을 잃은 청년, 가정이 무너진 친구, 병상에 누운 아내, 그렇게 중보기도의 자리를 지켰습니다. 하지만 기도의 길이 항상 평탄했던 건 아닙니다. 어떤 날은 기도해도 아무 변화가 없고 오히려 상황이 더 악화되기도 했습니다. 그때마다 제 안에 옛 욕심이 속삭였습니다. 기도해도 소용없어. 내가 뭘 할 수 있겠어? 그러나 그때마다 들렸던 주님의 음성, 내가 향유를 붓는 사람으로 살아라. 그 말이 다시 저를 일으켰습니다. 하루는 아내의 병이 심해져 병원에 실려갔습니다. 의사는 희망이 없다고 말했습니다. 그날 밤 저는 병원 복도에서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. 주님, 이 생명만은 지켜주십시오. 제가 대신 아프게 해주십시오. 그때 마음속에 평안이 스며들더니 다음날 기적처럼 아내의 상태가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. 의사조차 이건 설명할 수 없는 회복입니다. 라 했습니다. 그 일 이후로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깨어짐을 통해 가장 향기로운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을요. 마리아가 향유를 부었을 때 그 냄새가 집안에 가득했던 것처럼 저의 깨진 인생에서 흘러나온 눈물과 기도가 가정과 공동체를 덮는 향기가 되었습니다. 이제 저는 고백합니다. 주님, 제 인생이 향유가 되게 하소서. 이 향기로 주님을 예배하고 이 향기로 누군가의 상처를 감싸게 하소서. 내 인생이 무너진 것은 끝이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새로운 예배의 시작이었습니다. 주님은 제 깨어짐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 주님이 같은 말씀을 하실지도 모릅니다. 너의 향유는 어디 있느냐? 지금 당신이 가진 그 눈물, 그 상처, 그 아픔이 바로 당신의 향유입니다. 그것을 주님 앞에 드리십시오. 그러면 주님께서 그 깨어짐 위에 새로운 향기의 삶을 피워내실 것입니다. 주님, 오늘도 마리아처럼 주 앞에 향유를 붓게 하소서. 나의 눈물과 상처, 실패와 두려움을 주께 드립니다. 이 인생의 깨어짐을 통하여 예수의 향기가 온 집에 가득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이런일의 간증 스토리를 통해 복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길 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복음 전파에 함께해주세요.